저런, 물이 튀었군요. 앞치마도 젖고 아내 옷까지 젖고 세상에 음식 국물이 이런 이런, 싱크대 아래까지 지저분하게 곰팡이까지. 아유, 바닥 좀 봐. 완전 지저분해졌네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막아드리겠습니다. 싱크대에서 튀는 물과 오물을 확실히 차단해주는 기가 막힌 아이디어 상품, 뉴 싱크대 물막이. 그 어떤 싱크대에도 착 붙여만 주세요. 가운데는 볼록하게 물을 막아주고 양쪽은 일하기 좋게 오목한 외산자형 구조. 최고 십일 센티미터의 높이가 차단. 폭풍처럼 튀는 물도 더럽게 튀는 오물도 마술처럼 막아드립니다. 잠깐, 재질의 차별화. 젖병 꼭지 의료용으로 사용하는 실리콘 재질을 채택. 구부렸다 펴도 우수한 복원력. 말랑말랑 부드러워 손목에 닿아도 자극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팔팔 끓는 물에 넣어도 냉동실에 넣어도 끄떡없어 오래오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거지를 할 때, 유난히 물이 많이 튀는 들통이나 함지를 씻을 때, 생선, 야채, 채소, 과일 등을 씻을 때 뉴 싱크대 물막이만 부착하면 확실히 달라집니다. 이젠 앞치마가 필요 없습니다. 배에 물이나 오물이 튀지 않고 싱크대 아랫부분이 물이나 더러운 국물 없이 깔끔해지고 싱크대 앞 바닥도 뽀송뽀송 깨끗하게. 새롭게 탄생한 뉴 싱크대 물막이 출시 기념 대파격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칠 일 무료 체험 기회. 일단 칠 일 동안 직접 사용해보시고 선택하세요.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누구세요?
언니, 설거지 했어?
어, 어떻게 알았어?
물에 젖어 있잖아. 언니 물막이 몰라? 그거 쓰면 옷에 젖지도 않고 바닥에 물도 안 떨어진다?
와, 진짜 그런 게 있어? 이름이 뭐라고? 물막이?
응, 싱크대 물막이.
싱크대 물은 내가 막는다. 확실하게 막아주는 마술 같은 차단, 뉴 싱크대 물막이. 지금까지 상상조차 못했던 기막힌 아이디어 상품. 첫째, 깨끗합니다. 앞이 젖어 매번 찝찝하고 음식물까지 튀어 더러워지고, 어머, 조심하셔야죠. 주방 바닥에 물이 떨어져 미끄럽다고요. 싱크대 사용할 때마다 걸레질하기 힘드시죠? 매번 축축하게 젖어있는 싱크대 발판 정말 찝찝하시다고요? 막아주니까 옷 젖을 일도 없고 더러워질 일도 없고 안 튀니까 싱크대 앞도 뽀송뽀송 주방이 깨끗해집니다. 둘째, 편리합니다.
가운데는 볼록하게 물을 막아주고 양쪽은 일하기 좋게 오목한 외산자형 구조. 젖병이나 의료용에 사용하는 실리콘 재질로 손목이나 팔이 닿아도 좋은 감촉. 마음 푹 놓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착 달라붙고 딱 떼어지는 타입으로 착 삼 초 만에 설치 끝! 떼어낼 때도 간편하게. 설치와 이동이 쉬워 한번 구입하면 계속 쭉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일이 서툴러 유난히 물이 많이 튀는 남성분들, 아이들에게도 더욱 좋은 뉴 싱크대 물막이. 뉴 싱크대 물막이 출시 기념 대파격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